살았다. 지금 애들이랑 통화했던 거 보면서 얼마나 걸었나 봤거든? 1시간 걸었어, 1시간. 이 날씨에. 누구 잔다, 이제. <laughs> 생명이 꺼져간다. 낮술 한번 먹으려다가, 아! 월급날 낮술 먹으려다가 그냥 개쌀.
여기도 바로 두 개씩 나오네. 사랑해, 안 사랑해?
사랑해.
얼마큼?
많이.
많이?
아주 많이.
아주 많이?
많이 많이.
2,000원.
와우. 게장.
반찬 그쪽에다가 좀 놔.
나 손 다 봐.
아니, 이거 갈비를 여기 내려놓은 거.
오케이.
<laughs> 꿀잠 당했는데? 눈 매워갖고.
예, 거의 일산화탄소 중이야. 맛있겠지? 나 에피네. 누가 행복해 보이시네요.
지금 살짝 화면에 보였는데 되게 못생긴 애 있던데. <laughs> 이게 맞나 싶은 애가 있던데 지금.
<laughs> 왜 나오는 길에 엘리베이터에서 할머니가 예쁘다 그랬잖아.
할머니가 왔어. 아, 그리고 돼지고기도 이제 그 몇 년도 이후부터는 이게 잡는 게 방법이 바뀌어서 들이고도 먹어도 된다 했어.
한 돈만 아니야?
<laughs> 한 돈 아닌가? 뭐 들리고도 먹어도 돼 인정. <laughs> 이것도 찾아서 박제시킬 거지. 내가 소스를 주는 거야 일부러. 알아? 나만큼 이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아?
구독자 무려 65명?
내가 다 준비를 해주는 거야 이 사람아.
음.
맛있어. 1시간 보람 있어?
이거 봐. 맛있어.
보람 있어.
돼지갈비 진짜 우사랑 너무 맛있어.
연료를 한번 넣어봐야지. 연료를 넣어줘야지, 연료.
돌아갈 연료가 필요해요?
네? 돌아갈 때는 무슨 소리시죠?
돌아갈 때 강 따라 쫙 걸어가면 되는데.
먹어줘. 면이 덜 풀려서 조심해. 면쌈이야? 고기 있어?
고기 있지? 똑같이 묻혔어. 오, 부추전?
하나 위에 내장은 맛살 들어가 있어.
맛살?
크래미.
크래미?
걔는 그거야. 마지막 그거라 얘네가 크래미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. 이 세 장이.
이거 맛있다.
그래? 오. 나도 처음 해봤어.
맛있는데?
어, 그래? 오.
아주 꾹꾹꾹.
오. 김치가 아주 잘 익었네. 먹어볼까? 아, 영화 뭐 보지? 아, 뭔가 있을 것 같은데.
요즘 넷플릭스 특 리모컨 잡으면 볼 거 없어. 난 흰옷 입고 긴 머리가 뛰어가면 나 다 강동원 같아.
본도?
다 강동원 같아.
2012년?
2012년이면 10월 넘어야 돼.
왜?
전역해야 돼.
<laughs>
순조롭게 해결되었다.
꺼주세요.
그러나 그날은
여름 같은데.
어, 저녁 전이다. 군대 있을 때다.
유격할 때 같은데.
<laughs>
이걸 다 먹을까 했는데 다 먹네.
밥?
응.
아, 부추전?
밥이랑 전이랑 다.
밥은 있고 밥은 더 있는데 한 그릇이라 진짜 부추전 다 먹을 줄은 몰랐네.
뭘 찍는 거니?
오, 소지섭?
그냥 사람을 기억하는 거예요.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.
설경구인 줄 알았어.
엄마가 걱정이 많네.
괜찮으세요?
어, 소지섭이네.
무슨 일이 벌어지는데?
소까지
아직은
응.
소소까지.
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.
무슨 일이 벌어지면 아저씨 불러.
배우들은 왜 안 늙지?
경찰이니까.
맞아요.
미사 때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 보여.
맞아.
이게 뭐예요?
바베큐 오징어. <laughs> 이거 하나는 내주시.
이게 오징어예요? 뱀 아니에요?
근데 이거 그거야. 영화관 오징어.
훨씬 맛있어. 아까 생으로 먹은 것보다.
훨씬 맛있지, 그지? 그 좀 비린 맛도 덜하고.
취향저격?
아, 근데 너무 취향저격하네. 미치겠네. 오.
오!
어? 어? 아, 먹어야 돼. 아, 뜨거워. 아. 반 줘야지. 반 먹었는데 풀렸네. 어? 부부 아니라며.
그니까. 아니 맞아.
응.
부부 아닌 애들이 잘해. 부부는 안 잘해.
아, 맞아. 이제 될련가 보다, 그지?
<laughs>